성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어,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도록 그걸 기도하고, 또 하나는 선을 행하는 가운데 기뻐하는 것, 이걸 어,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해달라고 이걸 기도하면서 이것, 이로, 이로 인해서 이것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합당하게 행하고 선을 행하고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는 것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 우리가 또 그 안에서 영광을 얻도록 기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미사 여구 같고 그냥 일반적인 교회의 그러한 성경의 그러한 문구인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은 우리가 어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에서 영광을 받는다라는 것, 이게 영광을 받는다라는 것, 이것이 그리고 또 우리가 영광을 받는다라는 것이 그 앞부분에서 기도했던 대로 어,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고 선을 행하는 가운데 기뻐하는 것이고 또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 예수님은 어, 아버지의 뜻대로 모든 것을 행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안에 계셨고 아버지는 예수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는 어, 모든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보면 내가 아버지가 하라고 하신 일을 다 이루어, 그래 아버지께서 명하신 것을 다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제자들이, 제자들이 어, 예수님은 아버지 안에 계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것을 제자들이 그것을 보게 되었고, 그래서 예수님 것은 아버지 것이고 아버지 것은 예수님 것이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하라고 하신 일을 다 이루었다. 그걸 보면서 이 제자들은, 제자들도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제자들을 통해서도 영광을 얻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 나의 자녀를 생각할 때 나의 자녀에게 내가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나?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내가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는 것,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모습을, 그래서 예수님 것이 내 것이고 내 것이 예수님 것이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셔서 예수님의 일을 하는 모습을 과연 자녀들이, 성도들이 그것을 나를 통해서 그것을 보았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광을 돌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말씀대로 내가 그 말씀대로 다 그것을 이루고 행하는, 행하는 가운데에, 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영광을 우리 가운데에서 받으시고 또 우리도 그 가운데서 영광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그 부르심, 미리 아신 자를, 미리 아신 자를 미리 정하시고 미리 정하신 자를 부르시고 부르신 자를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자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다라는 것은 에베소서 일 장에서 말씀하신 대로 창세전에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택하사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흠이 없도록, 거룩하고 흠이 없도록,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흠이 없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그렇게 흠이 없는 바로 그 모습, 바로 그 모습이 맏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 닮아 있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모습인 거죠. 순수하고 복음에 깨어있는 진리 안에 순종하는, 그래서 거짓이 없이 그 거짓 없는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세상에 속하지 않는 그 거룩함으로 그 구별된 그러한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 예수의 이름이 영광을 받고 또 우리도 그 가운데서 영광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선을 행한다라는 것이 선을 행하는 가운데 기뻐한다. 그것이 착한 행실, 선한 행실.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서 말씀하신 바로 그 착한 행실이잖아요. 그래서 너희가 소금이요 빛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마태복음 오 장에서 한 이유도 착한 행실에 대한 얘기예요. 너희 착한 행실을 사람들에게 비추어라.
너희의 착한 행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소금이 맛을 잃으면 사람에게 발, 밟힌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맛이 있어야 돼요. 소금의 맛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선을 행하는 것, 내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내가 그 믿음 안에서 믿음은 행함이, 행함으로 일하고 행함으로 온 믿음이 온전케 된다 라는 말씀처럼 영생은 참 하나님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런데 그 영생은 어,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것을 알게 되고 우리가 우리 가운데 생명이 있는 것을 안다는 거죠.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가 사망 안에 거하느니라. 생명을 얻었다면 그 생명으로 행하는 것, 선을 행하는 것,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다는 것. 빛도 소금도 맛을 잃으면 안 되고, 빛도 빛을 누가 등불을 아래 둔 사람이 있느냐. 어떻게 평상 아래 그 등을 두는 사람이 있느냐. 빛을 위에 둔다는 것입니다. 위에. 그러므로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서 말한 대로 그렇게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심령이 가난하게 되고 애통하게 되고 또 온유하게 되고 그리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고 또 청결하게 되고 우리의 심령이 어, 화평케 되고 또 우리의 심령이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그게 팔복 설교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심령의 그 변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는 샘물로서 우리의 심령은 이제 가난한 심령, 애통한 심령, 온유한 심령, 의에 주리고 목마른 심령, 긍휼히 여기는 심령, 청결, 청결케 되는 심령, 그리고 화평케 하는 심령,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그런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 모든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모든 속박과 억압에서 우리가 벗어남으로 우리가 이제 은혜를 입어서 우리의 심령은 바로 그런 가난한 심령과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그런 심령으로까지 우리가 변화되고, 그 의를 위해서 왜 핍박을 받아요? 이제 세상은 행위로 의를 말하는 것이지만 우리는 은혜로 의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세상과 전혀 다른 그러한 의를, 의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은혜를 입은 자로서 이제 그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은혜로서 우리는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고 의를 위해 선을 행하고 그리고 믿음의 믿음의 역사, 믿음의 행위입니다. 믿음의 믿음의 행위, ἔργον, ἔργον, 믿음의 행위, 그 행함을 능력으로, 그러니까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그 행위, 행위에는 미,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능력, 능력이 없는, 그러니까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를 부르신, 부르신 자 하나님과 우리 예수님을 이제 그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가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은 어두운 가운데서, 어두운 가운데서 빛이 비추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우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우리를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리라 하신 것처럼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그 아름다운 덕, 그 아름다운 덕이 탁월함을 말하는 거예요. Excellence. 성경, 신약 성경에서 덕을 두 가지로 표현을 했습니다. 다른 건데 아르테라고 하는 게 있고 또 집을 짓는다. 오이코도메오, 오이코도메오, 오이코도메오. 이 오이코도메오라는 말도 덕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다른 말인데 집을 짓는다는 말도 덕이라고 해놓고 또 탁월함이라는 말, 탁월함, 탁월성 이런 것을 또 덕이라고 똑같이 해놨어요. 꼭 우리가 신약성경에서 의문이라고 했을 때에 도그마도 의문이라고 번역을 해놓고 그리고 그람마도 의문이라고 번역을 한 것처럼 왜 전혀 다른 말을 똑같은 단어로 이렇게 했을까? 헷갈리게. 그냥 생각이 안 나면 말 그대로 탁월함이라고 해놨으면 어땠을까? 또 아니면 집을 짓는 거, 집을 짓는 거라고 그냥 그렇게 번역을 했으면 우리가 훨씬 더 묵상하기 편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믿음의 역사, 믿음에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행위가 있다는 거예요. 행위가 있다. 믿음은 행함과 함께 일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믿습니다 해도 그 믿음에 기반한, 그 믿음에 준한 행, 행함이 있어야 됩니다. 언행이 있어야 돼요. 언행이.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기도로 믿습니다 했는데 현실 세상에 가가지고 아유, 세상 사람들처럼 원망 불평하고 깨어있지 않고 허탄함을 쫓아서 우리가 행한다면 어떻게 믿음이 일하겠습니까? 믿음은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은 믿음을 온전케 하는 것인데. 그래서 기도를 할 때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옵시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그 행위를 능력으로 이루게 해달라는 거예요. 능력으로. 그 믿음의 그 행위를 능력으로.
바로 그 능력이 뭐예요? 그 생명의 능력이죠. 십자가의 능력이죠. 예수 생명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받은 그 생명, 예수 생명, 영생, 그 생명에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능력. 우리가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 안에는 생명이 있으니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 빛이, 그 빛이 뭐예요? 말씀이 육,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그 영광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 은혜와 진리, 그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가. 요한 이서에서 말한 대로 계명을 따라 진리대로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뻐하노라. 사도 요한도 아버지의 계명을 따라 진리로 행하는 자를 보니, 그러니까 요한 이서 수신자가 그렇다는 거죠. 내가 심히, 그냥 기뻐하는 것도 아니고 심히 기뻐하노라. 이게 바로 예수님이 제자를 보면서, 제자들을 보면서 가졌던 그 기쁨이에요. 그리고 사도들, 사도 요한이 요한 이서에서도 그걸 표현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여러 번 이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걸 이름은, 이름은, 이름은 나의 기쁨을 너희에게 주기 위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예수님도 제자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이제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이것은 아버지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걸 듣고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는 것을 보고서 그 기쁨이 충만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쁨이 얼굴에 나타나는 것이고 그 얼굴이 바로 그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의 광채예요. 우리 주 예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아는 빛이 우리 마음에 비추었다라고 되지 않습니까? 그게 빛이요, 그 능력이에요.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얻으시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십계명 중에 세 번째 계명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 일컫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다는 것이 망령되 일컫지 말라는 그 이름을 욕되게 하는 거죠. 이름을. 그러면 이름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처럼 내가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내가 다 이루어 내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바로 그 부분. 우리 예수님은 정확하게 그것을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다 이루어서 아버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고 제자들도, 제자들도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도 바로 주 예수의 그 이름이, 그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얻기를, 그걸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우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이 행하시는 대로 내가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 거하는 자는 주님이 행하시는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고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정말 영화롭게 하고 그 가운데에서 우리도 영광을 얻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말씀 하나님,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이 기도는 우리 교회에도 적용되리라 믿습니다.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게 하시고 선을 행하는 가운데 기뻐하게 하시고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셔서 우리 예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 가운데서 우리도 영광 얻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